네, 자, 이번 시간에 정다면체 전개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할 건데, 얘들아, 우리 정다면체는 다섯 가지밖에 없다 그랬죠? 우리 같이 한번 기억을 해볼까요? 자, 첫 번째 뭐였지? 정사면체, 정육면체, 정팔면체, 정십이면체, 그리고 정이십면체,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었거든. 자, 그럴 때 이 홀수 번째 있는 거 일, 삼, 오. 자, 요 아이들이 면의 모양이 뭐예요, 여러분? 정삼각형, 정삼각형, 정삼각형이죠. 자, 그 다음에 얘들아, 사면체니까 면이 몇 개? 네 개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정삼각형이 이렇게 네 개 펼쳐졌을 때 네 개가 되는 거고요. 자, 얘는 정팔면체, 면이 몇 개? 면이 여덟 개라는 소리지. 그래서 정삼각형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펼쳐지는 겁니다. 자, 얘는 정이십면체, 면의 개수가 스물 개라는 소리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거 셀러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나, 둘, 셋, 넷, 그죠? 네 개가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다섯 줄이니까 예, 이십 개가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이렇게 홀수 번째 있는 거 있죠. 사면체, 그리고 팔면체, 그리고 이십 면체. 자, 요 아이들은 면의 모양이 정삼각형이다라는 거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있었던 도형이 정육면체잖아. 정육면체 쌤이 그림 그릴 수 있어야 된다 그랬죠. 자, 면에 어, 면이 여섯 개란 소리고 어, 면의 모양은 정사각형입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정사각형이 여섯 개 펼쳐졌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리고 정십이면체입니다. 정십이면체는 면의 모양이 정오각형이었고요. 자, 면의 개수가 열두 개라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기도 여섯 개 해서 열두 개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자, 면의 모양도 정오각형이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여기서 확인할 수 있어야 되는 게 뭐냐면 얘들아, 자, 한 꼭지점에 모이는 면의 개수 보세요. 하나, 둘, 세 개죠. 자, 한 꼭지점에 모이는 면의 개수가 하나, 둘, 세 개입니다. 얘들아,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됩니다. 자, 한 꼭지점에 모이는 면의 개수가 하나, 둘, 셋, 네 개라는 거 보이시죠? 자, 한 꼭지점에 모이는 면의 개수 하나, 둘, 세 개라는 거 보이시죠? 자, 그리고 얘도 한 꼭지점에 모이는 면의 개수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때 여섯 개는 안 된 이유가 뭐라 그랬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돼버리면은 이렇게 채워져서 입체 도형이 만들어지지 않고 여러분 뭐가 돼버립니까? 평면이 돼버려서 입체 도형이 만들어지지 않아요. 우리가 이런 아이들을 가지고 입체 도형을 만든다는 것은 얘들아, 가위로 잘라 보시겠어요? 가위로 잘랐을 때 얘하고 얘를 어, 어떻게 하겠어? 접어가지고 만나게 하겠죠. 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부분을 다 잘라가지고 결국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을 어떻게 하겠어? 만나도록 오므릴 거잖아요. 그죠? 어떻게 한다고? 오므린잖아요. 그지? 여기도 가위로 잘라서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을 어떻게 하겠어? 만나도록 오므릴 거잖아요. 오므렸을 때 입체 도형이 만들어져야 되잖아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부분, 이 부분, 그죠? 어, 붙일 거잖아. 그러면 오므러지겠죠. 그래서 입체 도형이 만들어지는 건데, 만약에 정삼각형이 여섯 개가 돼버리면은, 이렇게까지 채워지게 되면은 오므릴 수가 없죠. 평면도, 평면이 완전히 평면이 돼버리니까. 그제? 그래서, 어, 이게 다시 볼게요. 자, 정사면체, 정팔면체, 정십, 정이십면체는 면의 모양이 정삼각형인데 한 꼭지점에 모이는 면의 개수가 세 개, 그리고 어, 네 개, 자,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런 식으로 자, 세 개, 네 개, 다섯 개 된다는 거. 여섯 개는 안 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얘도 한 꼭지점에 모이는 면의 개수가 세 개밖에 안 됩니다. 네 개가 돼버리면은 자, 여러분 어떻게 돼? 이것도 마찬가지 어, 평면 완전하게 펼쳐져서 입체 도형이 만들어지지 않아요. 우리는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을 붙여야 되잖아. 오므려야 되잖아. 오므려서 입체 도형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자, 근데 한 꼭지점에 모이는 어, 사각형이 정사각형이 네 개가 돼버리면은 여러분 오므릴 수가 없죠. 완벽한 평면이 돼버리기 때문에 입체 도형이 만들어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개념 확인 문제 같이 볼게요. 자, 다음 그림과 같은 전개도로 정다면체를 만들 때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쓰시오라고 되어 있네요. 자, 얘들아, 전개도, 이 전개도를 가위로 이렇게 오렸을 때, 그지? 오렸을 때, 자, 요 A라는 점하고 누가 만나는 이제 꼭지점이 되느냐라는 거거든, 여기서. 그럼 생각을 해봐라. 가위로 오렸을 때 봐봐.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이 완전히 포개어질 거 아니까. 이렇게 오므릴 거니까, 그지? 그래서 A하고 누가 만날 것이다? M이 어, 만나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E도 마찬가지야. 봐봐. 지금 B하고 누가 만나요? B하고 D가 만날 거지. 자, 요렇게 만날 거잖아. 그죠? 여기 이제 D가 들어갈 것이고, 그럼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만나니까 그 다음 연결된 부분이 자, 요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 요렇게 A하고 E, A하고 E가 이렇게 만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A는요, E하고도 만나고 M하고도 만나요. 그럼 얘들아, I는 I. 자, I는 마찬가지죠. 요렇게 만나겠죠. 요렇게. 자, 그래서 I하고 어, G가 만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그지? 좋습니다. 그래서 이 전개도로 만들어지는 정다면체는 자, 면의 개수가 몇 개인데 여섯 개죠. 그래서 얘는 정육면체가 되겠죠. 정육면체. 자, 그리고 자, 이 점 A하고 겹쳐지는 꼭지점을 물었어요. 그래서 E하고 누구다? 어, M이다라는 거고. 자, 그리고 선분 에이비. 자, 선분 에이비 찾았을까요? 자, 요 모서리 요 부분을 얘기하는데, 자, 요 아이하고 겹쳐지는 모서리를 찾아라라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좀 전에 이 대응하는 점들을 다 찾아놨잖아요. 그래서 자, 에이비면 요렇게 에이비를 얘기하잖아. 어, 그럼 혹시 이디 찾을 수 있을까요? 이디. 이디 있니? 이디. 어, 여기 있네요. 그죠? 이디. 자, 그래서 이 겹칠 수 있는 부분이 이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혹시 엠디도 있나요? 어, 엠디는 안 되겠네요. 그죠? 여기서 M하고 D는 떨어져 있기 때문에 자, 이 그림상에서 이 에이비하고 어, 겹쳐지는 모서리는 누구다? 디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는 디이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겠네요.